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말씀을 펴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31쪽쯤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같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제가 함께 기도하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적인 기도는 우리의 영적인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 앞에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는 일은 단지 그 일이 이루어질 좋은 열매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 아니고, 그것은 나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신다, 나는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선언이기도 합니다. 사적인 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함께 기도하는 공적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것을 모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매일 새벽 미명에 조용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사적 기도의 삶이 약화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혼자만 기도한 게 아니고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셨지요. 변화산에 올라갈 때에도 제자들을 둘을 데리고 같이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실 때에도 제자들과 함께 가고, 더욱이 나를 위해 기도해다오, 시험에 빠지지 않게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그러면서 베드로와 요한을 그리고 야고보를 아주 가까운 지근의 거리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 기도는 훨씬 강력하게, 훨씬 효과적으로 하나님 보좌에 도달한다는 사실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믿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틈만 있으면 함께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함께 기도로 교회가 시작이 되었고요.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이 그들의 힘이었고요. 함께 모여 기도한 것이 그들의 성장의 비밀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실까요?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함께 기도하는 많은 축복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본질적으로 우리의 영적인 복이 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기도가 강화됩니다. 나 혼자 드리는 기도는 언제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함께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궁이에 불을 떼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 아이가 저처럼 생기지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아궁이의 불을 어떻게 조절하죠? 불을 더 세게, 불을 더 약하게 어떻게 조절하죠? 불을 모으면 불이 강화되고 불을 끄집어내고 흩어놓으면, 나무를 흩어놓으면 불은 약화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방식, 그것이 기도를 함께 해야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각자 흩어져서 기도하면 기도가 약화됩니다. 같이 모여 기도할 때 기도가 강화됩니다. 말 한마디가 끌 수 있는 무게가 약 2톤 된다네요. 2톤. 말 두 마리면 몇 톤을 끌겠습니까? 우리 생각에 2 더하기 2는 4톤을 끌게 될 것 같지요. 23톤을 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 한 마리가 2톤을 끄는데 말 두 마리가 23톤을 끌죠? 그것이 바로 시너지, 함께 힘을 모으는 데서 오는 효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그렇습니다. 초대교회의 사도들을 유대인 지도자들이 다 갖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왜냐하면 이 사도들이 계속해서 예수님 살아난 것을 떠들고 다니는 한 예수 이단을 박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들을 감옥에 쳐놨는데 그들이 감옥에서 기적적으로 다 풀려나서 그 다음날 또 사람들 앞에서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는 열심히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제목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이 복음을 담대하게 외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모인 터가 진동하고 이들은 더 담력을 얻어 복음을 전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온 교회 성도들이 합심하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기적적으로 베드로는 그 감옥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교회에 모여있던 지도자 중에 바울과 바나바를 전 세계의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게 만들기 위한 그릇으로 불러내십니다. 결국 복음과 기도가 분리된 적이 없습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 전도가 일어났고, 기도가 있는 곳에 부흥이 일어났고, 기도가 있는 곳에서 선교는 시작됩니다. 왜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잘 들으실까요? 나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잘 들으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촛불이 하나보다는 10만이 더 힘이 있고 10만보다는 1000만이 더 힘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 논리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힘이 있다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때로 떼쓰기가 아닙니다. 데모하거나 시위하는 일이 아닙니다. 개인 기도는요, 남들이 알지 못해요. 그 사람이 왜 절박하게 기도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개인 기도는 흔히 그 초점이 나 자신에게 있고요, 나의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합심해서 기도할 때 흔히 그 초점은 개인에서 하나님에게로, 그리고 내 상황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초점이 이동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합심 기도가 훨씬 더 개인적인 기도보다 순수하고 동기가 더 순수하고 목적이 더 하나님 뜻과 일치되게 됩니다. 그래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기도는 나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됩니다. 2015년 10월 8일 저는 그 전날도 거의 잠을 자지 못했고 목이 꽉 잠겨 있었습니다. 2015년 10월 9일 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한국교회 지도자 100명을 불러서 제1회 교육목회 컨퍼런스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녁 9시 목이 완전히 잠겨서 아무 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다음날 하루 종일 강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 우리 교회 중보팀에 SOS 긴급 조난 신호를 보냈어요. 내 목을 지금 마귀가 비틀고 있습니다. 내 목을 비틀고 있는 이 상황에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밤 1시 52분자로 제 카톡에 문자가 찍혀 있는 것을 그 다음날 아침에 보았습니다. 그들이 그 밤에 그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10월 9일 제가 어떻게 했게요? 언제 그랬느냐는 듯 맑은 목소리로 하루 종일 강의를 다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절대로 혼자 기도하지 마세요. 누구와 적어도 한 사람 이상과 같이 기도하세요. 이야기가 다른 사람과 나누기가 껄끄러우면 여러분 배우자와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혼자 끌어안고 사는 사람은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땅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를 이루게 하시리라고요. 합심해서 기도할 때 기도가 강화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오는 축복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성숙해 갑니다. 여러분, 세상은 점점 더 외톨이가 되어갑니다. 가정에서 각 멤버들이 외톨이가 되어 갑니다. 엄마는 안방에 가서 드라마 보고, 아버지는 9시 뉴스 거실에서 보고, 아이는 방에서 컴퓨터로 게임하고, 딸은 스마트폰으로 친구와 수다 떱니다. 다 외롭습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내 아픔을 아는 사람이 이 땅에 누가 있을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나는 외로워. 제가 볼 때 우리 교회도 5년 이상 교회를 다녀도 아직 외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외로운 줄 아시겠습니까? 이 교회 사랑이 없어서 외롭다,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합심해서 기도 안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같이 기도해주고 내가 내 기도를 부탁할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도 외로운 나그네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가정의 부부가 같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 어려운 문제를 놓고 왜 남편 혼자 남 모르는 눈물을 흘리며 연자맷돌로 몸을 짓누르는 부담 속에 살아야 합니까? 왜 아내 혼자 마음의 고생을 해야 됩니까? 왜 가정의 경제의 어려움을 엄마하고 아버지만 고통당해야 합니까? 그것을 같이 기도하는 순간 여러분의 가정은 아주 다른 변화를 겪게 되는데, 아버지의 체면, 아버지의 위상, 그것이 가정을 와해시키는 것보다 중요합니까? 남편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고통을 가족들과 함께 같이 놓고 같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자녀는 인생의 썰물을 만날 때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는지를 여러분들의 합심 기도를 통해 배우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원리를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가르치고 싶어서 그런 기회를 주셨는데, 여러분은 왜 그것을 임의로 삭제해버리고 그 기회를 박탈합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야브네홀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야브네홀이 진행되든 진행되지 않든 그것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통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지금까지 배워오고 우리의 초점이 지금 하나로 모아지는 것만 해도 야브네홀은 이미 우리에게 복이 되었습니다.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왜 혼자 가지고 기도합니까? 여러분이 믿을 만한 성숙한 사람을 만나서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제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누구하고도 나누기 어렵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동지 하나를 만나고 멘토 하나를 만나고 친구 하나를 만나고 그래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더 성숙해 간다.
합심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왜냐하면 합심 기도는 하나님을 닮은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이신데 아주 다른 위이신데 하나입니다. 그분들은 언제나 머리를 맞대셨습니다. 우리를 만드실 때에도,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도, 지금 우리를 키워가는 과정에도 삼위 하나님은 늘 교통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다른 사람인데 하나님 때문에 같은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몹시 기뻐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만이 아니고 성삼위 하나님의 작업에 우리가 참여하기 때문에 합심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성자 예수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시겠다고 18장 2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마음을 연결해 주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게 하시는 약속을 이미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내 기도의 초점이 옮겨가면서 우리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어떻게 배우죠? 아이들이 말을 어떻게 배웁니까? 무인고도에 아이를 하나 놓으면 죽지 않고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말을 배울 수는 없습니다. 말은 반드시 한 사람 이상과 주고받으면서 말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지 않는 한 증조 할아버지가 되어도 손주를 위해 기도할 말 한마디도 없는 사람 됩니다. 기도를 어떻게 배우죠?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배웁니다. 아, 저런 식으로 기도하면 되는 거로구나. 저렇게 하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시는구나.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기도를 배웁니다. 기도를 배우면 우리가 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조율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숙하는 거 아니겠어요? 합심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성숙한다. 마지막, 합심해서 기도함으로 공동체가 이루어진다. 제가 방금 전에 이것을 먼저 좀 말씀을 드렸는데, 공동체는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는 것에 따라서 아주 달라진 공동체가 됩니다. 공동체는 유람선 같은 공동체가 될 수 있고요, 군함 같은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은 유람선 같은 공동체입니까? 아니면 군함 같은 공동체입니까? 유람선도 배고 군함도 배인데 뭐가 차이죠? 유람선은요, 몇 사람 승조원 이외에는 책임이 하나도 없어요. 뭐만 있죠? 권리만 있어요. 그래서 유람선에 탄 사람은 늘 불만입니다. 왜 식사가 이 모양이지? 아, 크긴 한데 이건 좀 불편하다. 불만족과 불평이 가득한 곳이 유람선입니다. 군함은 그렇지 않습니다. 군함은 승조원 모두가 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는 동지요, 그리고 전우입니다. 어디에 사랑이 있겠습니까? 유람선에 탄 사람에게 사랑이 있겠습니까? 그들에게는 배가 기울면 너보다 내가 살아야 되는 이기적인 욕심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혹시 1,000원이라도 더 싼 점심은 없을까 몇 블럭을 걸어가 점심을 먹을 동안, 아이는 어디 가야 더 맛있고 훌륭한 식사를 할까 그렇게 찾고 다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은 승조원입니까? 관객입니까? 여러분 가정이 불평과 원망이 넘치는 여객선으로 만드는 방법은 같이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기도하는 순간부터 여러분 가정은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이 됩니다. 마을이 모일 때마다, 교회 부서가 모일 때마다 기도하세요. 그건 우리 공동체를 군함으로 바꾸는 작업입니다. 군함은 전우애로 뭉친 공동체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차고 넘치는 유람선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방치하지 말고 영적인 전우애와 동지애가 넘치는 군함으로 여러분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갑시다. 결론으로 결심하십시오. 나는 혼자만 기도하지 않겠다. 나는 함께 기도하겠다.
나는 함께 기도하기 위하여 기도의 파트너를 찾겠다. 나를 위해 기도해 줄 파트너를 찾고 내가 기도해 줄 파트너를 찾겠다. 제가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올 때까지 세 사람, 내 자식이 되었던, 내 아내가 되었던, 내 직장에 지금 코가 석자나 빠진 실망한 부하 직원이 되었던, 지금 이혼할까 말까 헤매고 있는 여러분의 친척이 되었던 세 사람에게 내가 기도해 줘도 될까요? 전화로 할 수 있어요. 카톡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내가 기도해도 될까요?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을 위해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그가 달라지기 전에 여러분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항상 함께 기도하는 군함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갑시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420장 찬송.